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로 십팔 절인데 제가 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예, 이어지는 말씀은요, 예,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네 종류의 밭으로 비유해서 하시는데 봉독합니다. 사 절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밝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매 싹이 났다가 습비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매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아멘. 예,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어, 나를 정신 차리게 만드는 이십오 퍼센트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잘 나누겠습니다. 왜 이십오 퍼센트 했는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전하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네 종류의 밭 가운데 에, 좋은 땅에 뿌려진 씨만 에, 결실을 하고 에, 곡식으로 이렇게 거들이거든요. 에, 결국은 사분의 일, 곧 이십오 퍼센트인 것이죠. 자, 오늘 <clears throat> 나를 정신 차리게 만들어주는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의 확률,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생각하겠습니다. 오늘 팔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자, 예수님의 전도 사역의 범위가 갈릴리 온 구석구석에 다 미치고 있었음을 보여줌과 동시에 또 예수님의 천국 복음의 그 핵심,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었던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먼저 그래서 예수님의 그 말씀 사역의 장소에 대한 어, 이야기부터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누가가 전하는 이 말씀을 보면요, 에, 온 각 성과 온 마을에 다니며 했다 했는데 회당이란 말이 지금 빠져 있어요. 주로 그 회당을 중심으로 하셨잖아요. 복음 사역 초기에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병인들도 고치시고 이런 일이 많았는데 이 복음 사역의 후기로 갈수록 회당이란 말이 빠지고 있거든요. 혹시 그 예수님의 그 대적자들이었던 바리새인 그 종교 지도층들이 예수님의 회당 사역을 막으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봐요. 요즘에 보면 교회당마다 앞에 보면 신천지 아웃 해갖고 막듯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이 천국 복음 사역에 대해서 위기를 느끼고 어, 자신들의 거짓이 드러나고 있는 에, 그런 상황에서 이들은 의도적으로 혹시 반대한 것이 아니었을까? 예수님의 회당 사용이 점점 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는 말씀입니다. 그 자연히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길가에서 또 노천에서 산자락에서 이렇게 야외 공개적인 그런 장소에서 많이 말씀을 전하시며 사람들에게 치유 사역과 귀신 추방의 그런 사역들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도 밭의 비유지만 밭가에서 하면 더 좋겠지만 오늘 말씀은요, 같은 병행 구절을 가지고 있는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게 되면요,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예수님께서 한 배에 오르시고 배 위에 올라가 서서 지금 해안가에 있는, 어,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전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말씀 사역의 장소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요즘에 코로나 십구와 또 오미크론 때문에 우리가 장소 사용에, 사용에 대한 많은 제한을 받지요. 어, 밀폐된 공간에서 확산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예수님처럼 야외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이다. 어, 공개적이고 확 터져 있는, 오픈되어 있는 그런 야외에서는 아무래도 위험성이 떨어지니까, 어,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관련을 맺고 있는 선교지, 시국의 그 교회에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예배드리는가 물어봤더니, 예, 그래요. 그 지금 중국이라는 나라는 에, 오미크론, 뭐 코로나 이런 것도 참 그 예방 차원에서 그게 모임을 에, 못하게 하고 있지만은 또 국가적으로 기독교에 대한 그 탄압 정책이 있어서 그렇게 모임 자체를 이렇게 막고 있죠. 그래서 제가 관련하고 있는 분들을 보니까 에, 산속이나 공원 같은 곳에서 이렇게 예배 모임을 이어가고 있는 소식을 접했는데, 이 야외 모임도 그렇게 예수님처럼 어, 참 좋을, 야외, 야외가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나름대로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장소 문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예, 크게 두 번째로 들어가서요, 어, 예수님의, 예수님이 전하신 메시지 핵심을 이제 이야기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말씀 들어가기 전에 한, 한 가지 추가할 게 있어요. 뭐냐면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나온 내용인데요. 예수님의 이러한 전도 사역에 열두 제자가 함께하고 갈릴리 곳곳을 누비고 다녔는데요. 자연히 먹을 것, 잠잘 곳, 이런 그 필요한 것들이 공급이 돼야 되거든요. 어디서 잠을 잘 것이며 어디서 먹을 것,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포함해 열세 명의 장정들이 먹어야 되는 건데 얼마나 많은 양의 음식이 필요하겠어요. 그냥 그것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이 절, 삼 절 말씀해 보게 되면 자신들의 가진 소유로 예수님을 따르면서 공개하고 섬겼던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참 그때나 지금이나 <laughs> 정말 천국의 사역의 여성들이 얼마나 섬세하고 아름답게 받들고 섬기는가 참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또한 앞, 음, 그렇게 이제 복음사에 가실 때에 이 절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 마리아라 하는 마리아와, 여기서 막달라라 한 것은요, 막달라 지명이에요. 지명. 에, 갈릴리 바다 서편 쪽에 막달라라는 지역이 있어요. 왜 막달라가 붙었는가 하면 막달라라는 이름의 뜻은요, 망대, 망루, 굴뚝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 당시에 갈릴리 바다에서 잡은 많은 물고기들을요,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어, 이 고기들을요, 물론 생으로 이렇게 팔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먹기도 하겠지만은요, 어, 많은 양의 고기를 잡았으면 이것을 훈제한단 말이에요. 가공. 어, 훈제하려고 하니까 당장 뭐가 필요해요? 이런 이것들 물고기, 잡은 물고기들을 에, 이렇게 훈제시키는 공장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이 이 막달라라는 지역에 많은데 왜 막달라라는 말이 되는가 하면요, 굴뚝이 많은 곳이잖아요. 무슨 굴뚝인가? 잡은 고기들을 훈제시키는데 그렇게 이제 막 불을 떼어서 이렇게 훈제시키지 않았겠어요? 굴뚝이 많은 지역, 그래서 그 막달라예요. 거기서 어, 참 나온 그 여인 막달라라고, 막달라 마리아, 예, 앞에 막달라가 마리아가 하도 많으니까 <laughs> 그 앞에 이렇게 지명을 땄고, 오늘 우리 저, 에, 한국에서도 수원댁, 뭐 용인댁, 뭐 부산댁 이렇게 앞에서 출신 이름 붙여갖고 무슨 댁 무슨 댁 하는 것처럼 지금 마리아도 이름이 하도 많으니까 앞에 이 막달라가 붙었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 참고로만 이렇게 이야기하고 넘어가고요. 또 삼 절에 보니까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이 여자는 상당히 지체 높은 집안이에요. 헤롯의 청지기, 그라 했으니까 대단히 고위층의 사람인데 복음이 이처럼 가난한 자들에게만 들어간 게 아니고 이처럼 부유층들 가운데도 정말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아니면 공허로 살 수 없는 그들이 예수님의 복음에 귀를 기울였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천국에 입문한 자가 되어서 주님을 따라다니는 속에 포함됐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참 이것은 후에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이 로마에서 처음에는 참 천민들 가운데 가난한 자가 전해졌지만은 티베르 강을 건너서 로마 황제의 황실 귀족들까지도 복음을 듣게 되는 그런 비슷한 <laughs> 이야기죠. 자, 여기서 어쨌든 어, 이런 지쳐 높은 집안의 그런 부인들도 여기에 참여했고요. 또 수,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다. 그들이 누구예요? 예수님과 열두 제자. <laughs> 이 장정들이 먹, 먹는 게 얼마나 막혔냐 말이에요. 다 비용을 댔다는 거죠. 오늘도 이 방송을 듣는 시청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특히 여성분들 가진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섬기는 은혜와 축복을 기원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이처럼 여인들을 통한 재정적 공급의 후원을 받으면서 예수님과 열두 제자의 사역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장소, 예수님이 어디서 이런 사역을 했느냐 했을 때 어느 한 곳만에서, 한 장소에서 한 것이 아니지요. 이 천국 복음이 온 누리에 퍼져야 되기 때문에 갈릴리 곳곳으로 다니시며 한 것이죠. 왜 유대 지역은 안 내려갔느냐? 유대 지역은 이제 후기 사역에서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종교 지도자들과 충돌하며 예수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는요, 이 빛 앞에 어둠이 물러가고 이 진실 앞에 거짓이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자연히 종교 지도자들이 가리키는 율법주의와 충돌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위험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예수님은 유대 지역의 사역은 후기로 밀어놓고 지금은 우선 갈릴리 대전도 사역에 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책의 저자 누가는 예수님이 전했던 복음의 메시지가 뭐냐 이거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할세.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니꼬로 복음이에요. 복음 니꼬로 하나님 나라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 되느냐? 자, 여러분 우리가 배경부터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나라 그러면 우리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하나님 나라로 듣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 그러면 귀가 번쩍 뜨여요. 왜 그런가 하면요, 다윗 왕국 이후로 이 유대 왕국이 기울어지잖아요. 나중에 바빌론 포로까지 가지게 되고요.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계속 외친 것이 뭐예요? 다윗의 위를 이어 다윗의 위를 완성하여 오실 그분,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에게 약속했잖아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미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에 대한 예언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다윗의 위를 이어 오셔서 이 나라를 완성하실 그분, 그분이 오셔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가져올 복된 그 나라가 언제 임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가 사람들 마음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차에 드디어 세례요한 때 이르러서 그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어, 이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말 썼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함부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안 쓰니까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누가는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서를 썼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어쨌든 예수님의 선포하신 그 메시지, 핵심 내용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것이 곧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왜 복음인가 하면 이 나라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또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거든요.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율법사, 종교 지도자들이나 그 나라에 들어가지 우리 같은 천민 같은 것들은 아니요 뭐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그 교만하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 향해서 말했잖아요. 세리와 창기들이 너희보다도 천국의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복음이 퍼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전하신 메시지, 말씀의 핵심 내용이 뭐냐? 하나님 나라였다. 곧 하나님 나라 할 때 우리가 그냥 막연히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통치, 다스리심, 나라라고 할 때는 보통 삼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그 나라의 주권, 통치의 주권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요, 그 나라의 백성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요, 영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토. 오늘 우리가 이해하는 개념으로서 하나님 나라에서 이 영토 문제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 영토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나타나는 정말 생명수 강이 흐르고 황금길이 깔려, 그, 그 너무나 사도 요한이 잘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토적인 의미에서 이 나라의 완성은 주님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것이지만 지금 이 나라는 어떻게 이 세상에 들어와 있느냐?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것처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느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너희가 기대했던 다윗의 왕국을 완성한 하나님의 복되신 다스림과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나라가 지금 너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것이 아니고요. 지금 이 땅에서 지금 here and now 여기 지금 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나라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임재와 그의 인격과 그의 사역과 그가 전하시는 말씀, 또 그가 행하시는 여러 표적과 기적들, 이것들이 다 결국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되신 다스림과 통치, 그 백성들에 대한 보호와 위로가 지금 그 아들 안에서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이고 증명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어디가 있는가 하면요, 이 나라가 들어와 있지만 이 나라가 모든 사람들이 환영하고 받아들이며 이 나라에 들어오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은 지금 네 종류의 밭을 들어서 말씀했어요. 첫 번째가 무슨 밭이에요? 길가 밭이에요. 사람들이 다녀서 다져진 밭, 단단한. 그래서 씨가 뿌려지지, 씨는 곧 뭐라 해서 하나님 말씀이라 그랬어요. 구원받을 말씀이 뿌려지지만은, 사람의 심령밭에 뿌려지지만은 마음이 단단하고 마음이 굳어져서 이 말씀이 튕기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새가 와서 쪼아먹어 버렸다. 성경에는 새가요, 이 마귀로 이렇게 표현이 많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 꿈을 해몽할 때 <clears throat> 술 가는 장은 복직되고 떡 만드는 자는 그가 만든 떡 광주리에 새들이 와 쪼아 먹었다 할 때 그 새를 <laughs> 뭐로 표현했어요? 이제 죽을 것을, 죽음의 사자가 어, 그 죽게 할 것을 이렇게 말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clears throat> 단단한 길가밭, 어, 천국이 이 세상에 지금 하나님의 통치와 복되신 다스림이 그 아들을 통하여 이 땅에 지금 시작되었지만은 길가밭 같이 마음이 단단하고 굳어진 사람들은 그를 배척하고, 근데 사실 그 배척이요, 그냥 배척이 아니에요. 보니까 마귀가 와서 그 사람을 구원받지 못하게 그 말씀을 구원받을 말씀을 빼앗아간다고 써 있어요. 그게 지금 뒤에 가면 예수님이 이제 설명해서 나와요. 이 비유를 제자들이 해석해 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십이 절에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그랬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예, 마귀도 와서 엿보고 있다는 거 기억해야 돼요. 제가 <clears throat> 우리 동네 근처에 좀 공터가 있어가지고 밭을 이렇게 농사를 해봤는데요. 씨 뿌릴 때 있잖아요. 보니까 이 밭가에 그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이 꼭 초롱바 같은 새 한 마리가 딱 그 가지에 앉아가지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씨 뿌리고 있는 것을. 그래서 제 마음속에 그때 아, 마태복음 십삼 장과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가 생각나더라고요. 아, 사람들에게 정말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하는, 절망에서 소망으로 나오게 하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게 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천국 구원의 복음이 전파될 때에 악한 사단 마귀도 노리고 엿보고 있구나. 새가 노리고 있듯이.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뿌려진 씨가 그 사람의 심령에 바뀌지 못하도록 튕기는구나. 튕, 그냥 길, 마음 맛이 단단한 사람들은 그렇게 못 받아들이고 뿌리를 내릴 수 없기 때문에 노출된 씨앗을 새가 먹어버린 것처럼 마귀가 뺏어간다. 그렇게 설명 예수님이 했어요. 두 번째 밭은 뭐가 나왔습니까? 아, 여기 보니까 다른 이제 마태복음에서는요 <clears throat> 돌짝밭으로 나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라고 나왔어요? 바위 위에 떨어짐에 그랬어요. 바위, 왜 이런 말 썼는가 하면요, 당시 팔레스틴 지역에는 이 지층이요 이렇게 암반으로 에, 암반층으로 된 게 많았어요. 그런 위에 흙이 덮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뿌리가 잠깐 내린 것 같았지만은 첩첩한 습기가, 흙 속의 습기가 이 뿌리를 계속 내리게 해야 되는데 밑에가 뭐예요? 돌짝이란 말입니다. 돌이란 말입니다. <coughs> 그래서 뿌리를 못 내리니까 결국은 햇빛이 돋았을 때 타서 죽어버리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뒤에 가서 이 비유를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했어요? 예, 십삼 절에 설명이 이렇게 했어요. 제자들이 아, 주님 이 말씀을 좀 해석 좀 해주세요 하니까 예수님이 설명했어요. 왜냐? <coughs> 이 말씀이 예, 다른 사람에게는 비밀로 되어 있으나 천국 백성 너희에게는 예, 듣고 구원받게 하는 말씀으로 주님이 이제 비유 해석을 하신 것이죠. 이 바위 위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 들을 때 기쁨으로 받지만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믿음을 배반하고 버리는 자라 이렇게 설명했어요. 여러분 참 이런 것들 많이 봅니다. 여러분 감정이 중요하지 않아요. 와, 들어 어떤 그 말씀 참 부흥사들이나 전도자들이 말씀 전할 때 그 즉시 즉시 기쁨으로 좋아하면서 말씀 받는 사람 저도 많이 경험했어요. 저도 정말 말씀 전도할 때에 그 자리에서는 막 좋아하고 기뻐하면서 받은 것 같았는데 얼마 후에 만나보니까 돌변되어 있는 사람들, 오히려 대적하는 사람도 제가 만나봤어요. 그렇게 되다가 감정 추구적인, 감정 기복적인 그런 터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잠시 믿는 것 같으나 사실 믿는 게 아닌 것이에요. 자, 세 번째는 어떤 말씀 나왔습니까? 칠 절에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그랬어요. 씨앗보다 먼저 자라고 있는 다른 것들, 가시떨기 이런 것들이 이 떨어진 씨의 싹을 가로막아 버려서 결실을 못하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 이거 해석을 어떻게 했습니까? 해석을 뒤에 팔 장 십사 절에 나오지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니 지내는 중에 제일 먼저 뭐가 나와요? 세상 근심 걱정이 너무 많아. 여러분, 천국 백성의 에이비씨 기본은요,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문제, 의식주의 문제는요, 기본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기본적인 믿음 위에 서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여기 매여가지고 그저 그냥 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양육받는 그런 시간을 못 갖는 거죠. 주일날 교회 가는 것도 힘들어하고요. 어, 가시떨기 이 밭으로 비유되어 있는데요, 확 막아버리는 거예요, 기운을. 이런 세상 것들이 인생의 염려와 근심 걱정이 막아버렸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 했어요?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혔다. 사람들의 가장 관심을 뺏는 게 뭐예요? 이 돈이거든요. 예, 그 디모데 <clears throat> 전서 오 장 이후에 나온 말씀뿐만 아닙니까? 어, 이 돈을 사랑하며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예, 미혹을 받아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돈이 가져오는 재물에 대한 집착이 가져오는 그런 그 여러 가지 해악한 것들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의 생활을 가로막고 결국은 죽이는 것이죠. 또 뭐라 했어요? 어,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일락을 일락에 막혔다. 이것은 여기 새 번역에서는 향락의 기운이 막혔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주님을 바르게 믿고 나가게 하지 못할 세상의 그 향락적인 것들, 세상의 즐거움들, 죄, 다 다른 말로 하면 죄의 낙이지요. 죄의 즐거움이지요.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우리 마음을 빼는 것이 많지요. 우리가 뭐 한순간적으로 넘어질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러나 바짝 일어나서 주님 정신 차리고 정말 주님 앞에서 이런 것 때문에 내 안에 뿌려진 믿음의 씨앗이, 천국 복음의 씨앗이 자라는데 지장이 없도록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이 지금 앞에 나왔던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밭 결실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밭이 소개되고 있지요. 뭡니까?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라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팔 절에 더러는, 더러니, 더러는이 참 이게 아시, 안타까운 말이에요. 모든 뿌려지는 씨가 다 그렇게 결실하면 좋겠지만요, 그렇지 않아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좋은 땅은 뭐예요? 좋은 땅은 예, 좋은 땅에 뿌려져서 백 배의 결실을 받게 되는데, 좋은 땅은 뭘, 뭐, 무슨 의미로 주님 말씀했느냐? 이 해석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 여기에 십오 절에, 팔 장 십오 절에 설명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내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가장 먼저 착하고 좋은 마음이 필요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어, 여러분, 말씀들을 듣는 자의 첫 번째 자세가 착한 마음, 좋은 마음. 이게 바로 그 부드러운 마음이죠. 그래야 씨가 잘 뿌리를 내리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전하는 부분요, 막 이것을 거부하고 싫어하고 마치 단단한 바가지 된 사람도 막 있고요. 어? 등등, 뭐 제가 설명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니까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십니까? 그것을 지켜 순종하여, 그리고 또 뭐가 나왔습니까? 인내로 결실한다. 그렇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 유혹과 시험, 시련 이런 가운데서도 정말 나의 순수 믿음과 주님께 향한 사랑과 믿음의 순전함을 지켜내는 그런, 그런 가운데서, 그런 가운데서 마치 봄, 여름 더위의 그 무더운 여름의 더위와 그 장마를 거쳐서 가을에 결실하는 그 곡식처럼 나도 모르는 가운데 내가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켜 인내로 나갈 때에 주님께서 폭풍성장같이 막 나를 일으키시는 것이, 그래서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 이렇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교훈과 적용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이미 우리는 다 오늘 <laughs> 말씀의 해석에서 다 받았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바짝 정신 차, 정신 차릴 게 있습니다. 뭡니까? 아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뿌려지는 모든 씨가, 씨는 곧 뭐라 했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구원 얻게 하는 말씀이라 하셨습니까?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더러는 좋은 밭에, 좋은 땅에 뿌리지 맺, 좋은 땅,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받아 그것을 순종하여 인내로 결실한 사람들은 많지 않다 이거예요. 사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곧 이십오 퍼센트죠. 오늘 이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어떻게 들어와 있습니까? 지금은요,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교회. 그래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보호가 미치는 곳이 어디예요? 교회입니다. 교회는 곧 하나님 나라는 아니에요. 교회를 하나님 나라와 등시화시키면 안 돼요. 그렇지만 각연적인 모습으로서, 어, 불완전한 모습이나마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이 지금 이 땅에서 보게 하는 것은 교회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천국 복음의 말씀을 듣고 결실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그것은 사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제가요, 부산에서 있을 때 한번 제일 큰 교회가 수영로 교회인데 그 교회에 가서 한번 그 부흥 사경에 집회 참석했는데 <coughs> 저녁 시간에 서울 사랑의 교회 옥하나 목사님이 와서 설교하더라고요. 근데 이 본문 가지고 했어요. <coughs> 근데 그분이 말하기를 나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사랑의 교회 교인들 중에 반만이라도 구원받으면 좋겠다는 깜짝 놀랄 얘기를 해요. 당시 사랑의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한국 교회 중에서 제자훈련을 제일 잘하는 모범적인 교회 아니에요? 아, 그런데 나는 우리 교인들 중에 반만이라도 구원받으면 좋겠다. 아, 그런 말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하, 이런 것은 그냥 지나칠 말이 아니로구나. 예, 우리 한국교회 고 한경직 목사님 이후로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이었던 옥한흠 목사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때에 저는 충격받으면서 한편 아하, 성경 말씀에 비춰보면 옥한흠 목사님 그래도 조금 약한 말을 했다. 왜? 예수님은 지금은 사분의 일의 확률로 말했지 않습니까? 이십오 퍼센트예요. 반은 고사하고 반의 반이지요. 여러분, 제가 오늘의 말씀을 내리면서 정말 우리가 이 말씀들을 진중하게 받아들이고 자신을 돌아보는 신앙생활에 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말씀 팔 장 십육 절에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면서 등잔 비유를 하나, 하나 더 들었어요. 등기 후에 이 등잔이 비춰서 모든 감춘 것을 드러낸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 했습니까? 십칠 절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보기에는 다 믿는 것 같고, 지금 보기에는 다 천국 백성 같고, 지금은 다 교회 공동체에 속해서 다 함께 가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은 거지요. 주님은 다 아시는 것이지요. 누가 참하고 좋은 밭에, 좋은 밭의 사람인지, 누가 가시떨기에 밭이고, 누가 돌짝밭이고, 누가 길가 밭이고 다 아시는 것이지요. 모든 것의 진위가 참과 거짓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이것을 다 드러낸다는 것이죠. 십팔 절 오늘 말씀 마지막 절입니다. 이렇게 마쳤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 없는 자는 그가 있는 줄로 알았던 것까지 다 빼앗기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참 두려운 말씀이에요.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그 말은 뭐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천국에 들어오게 되는 자들, 구원받은 자들은요, 그들의 신앙과 삶 가운데 계속 영적 진보가, 신앙의 깊이가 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